이봐요. 내가 투자만 하면 우리 도영이 곧 뜰 거라고 했잖아요. 설마 사기친 겁니까? 도영에게 접근한 수상한 프로듀서가 등장했는데요. 이어진 다음 화 예고를 통해 도영에게 투자를 한다는 장수의 상황이 예고되었고 때문에 큰일을 당하게 생긴 장수의 전개가 이어질 것 같아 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 좋은 리뷰로 보답하겠습니다. 등장할 때부터 왠지 수상해 보이던 프로듀서라 뭔가 꿍꿍이가 있겠다 싶어 보이긴 했는데 장수에게 투자까지 권하게 된다고 하니 더욱 수상해 보이는 녀석입니다. 아마도 사기꾼 냄새가 아주 심하게 나는 녀석인데 그런 녀석에게 당할 것 같은 도영과 장수를 도와주게 될 둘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도영, 장수와는 달리 연예계 사람들을 잘 알고 있는 둘이기 때문에 가능한 전개일 것 같아 보이는데요. 만약 둘이가 도와주지 않는다고 해도 다른 이의 도움을 받아 해당 문제를 넘길 것 같기도 한데 그렇게 된다면 아마도 가장 가능성이 있는 인물은 나영과 함께 일했던 피디가 아닐까 싶기도 하죠. 피디 역시 방송국에서 오래 일을 하던 인물이라 그 녀석이 사기를 치는지 아닌지 단번에 알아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랫동안 방송국에서 일을 하고 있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프로듀서의 이름을 듣자마자 사기꾼이라는 걸 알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때문에 정말 다행히도 수지의 가족들이라는 이야기를 듣고 도영과 장수가 사기를 당하기 직전 도움을 주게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처음 등장할 때부터 나영과 함께 등장해 피디 역시 왠지 수상한 인물로 생각되었었지만 조작된 영상 사건으로 나영과 등을 지고 수지를 돕기도 했던 인물이라 이번 상황 역시 도움을 주게 된다면 수지와 좋은 관계를 형성할 피디가 될 것 같고 자신의 상황에 큰 도움을 준 도영도 피디의 프로그램에 출연해주게 되면서 서로 도움을 주게 되는 상황이 이어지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어쨌든 그렇게 다행히도 도영과 장수가 사기를 당하지 않게 되면서 가수로서 더욱 성공하는 도영의 전개가 이어질 것 같고 그 과정에서 둘이와 더욱 가까워지게 될 것 같은데요. 이어진 다음 화 예고를 통해 자신의 마음을 고백하는 도영의 상황이 등장한다고 하니 드디어 사귀게 되는 둘이와 도영의 전개까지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어질 다음 화의 예고 영상을 보면 가장 먼저 무례한 마리에게 선영에게 사과를 꼭 해야 될 거라 단호히 말하는 우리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아직 서로가 부자관계라는 걸 모르고 있지만 그래도 극적인 만남이 이루어진 것 같아 보이죠. 그런 상황이 좋은 상황이 아니라 서로 갈등인 상황으로 그려진 것이 더욱 흥미롭지 않나 싶은데요. 이런 식의 전개가 이어지다가 두 사람의 관계를 알게 되어야 더욱 재미있는 그림이 많이 만들어질 것 같아 보이기 때문에 이번 두 사람의 만남이 아주 중요한 순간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그런 모습을 지켜보며 도대체 왜 그런 거냐 따져묻는 진태의 모습도 볼 수 있었는데요. 진태의 눈에 지금의 마리는 의심병에 걸려 미쳐있는 여자 같아 보이기도 하겠죠. 이제는 정말 이혼을 해야 하나 심각한 고민을 할 진태가 될 것 같은데요. 그런 진태의 모습을 보며 더욱 의심이 깊어질 마리가 될 것 같기 때문에 이어질 상황들에서는 더욱 갈등 상황으로 치닫는 두 사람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그런 두 사람의 모습을 보며 굉장히 불안해할 현성과 나영이 될 것 같은데요. 이 집의 며느리로서 인정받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나영의 입장에서는 집안 분위기가 이상하게 돌아가는 걸 원하지 않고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마리를 위로하며 분위기를 풀어보려 할 것 같은데요. 진태의 눈에는 그런 나영의 모습조차 뭔가 다른 꿍꿍이가 있진 않을까 싶어 보이겠죠. 더군다나 자신을 위로해주는 사람이 나영밖에 없을 거기 때문에 더욱 나영에게 의지하는 마리가 될 것 같은데 그런 모습 때문에도 더더욱 나영을 경계하는 진태가 될 것 같고 결국에는 나영에게서 마리를 떼어놓기 위한 모습들을 보일 진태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렇게 되면 안 그래도 자신을 안 좋게 보고 있었던 진태라 진태에게 더욱 서운함을 느낄 나영이 될 것 같은데요. 이제까지는 그래도 잘 보여야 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노력을 하려 했지만 도저히 못 참겠다 판단에 현성과의 결혼을 다시 생각해보겠다는 둥 아이를 낳지 않겠다는 둥의 협박을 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러면 현성과 마리가 나서서 나영을 위로하며 자연스레 진태가 사과를 해야 하는 상황을 만들 것 같기도 한데요. 그런 상황을 원하기 때문에 더욱 얄미운 상황들을 많이 만들어낼 나영이 될 것 같네요. 다음으로 또 인상 깊었던 부분들에 대해 살펴보면 연인으로서의 수지를 지원하고 동생 수경이로 받아들이려 노력하는 우리의 모습을 볼 수 있었죠. 너무나 마음 아픈 장면이지 않았나 싶은데요. 그런 모습을 멀리서 지켜보는 수지의 모습이 등장하기도 해서 애청자로서는 너무나 답답했던 순간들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제 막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고 더욱 가까워지고 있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두 사람이 가족이 될 수도 있다는 상황이 당황스럽긴 하겠지만 충분히 논리적으로 상황을 해결할 수 있는 문제기도 하기 때문에 꼭 이렇게까지 상황을 악화시켜야 했을까 싶은 상황이기도 한데요. 어쨌든 우리를 지원하기로 결심한 수지고 수지를 지원하기로 결심한 우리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서로를 지원하기 위해 아픈 노력들을 하는 두 사람의 모습들이 이어질 테고 그런 모습들을 계속해서 바라봐야만 하는 마당집 식구들의 모습도 이어지겠죠. 특히 그들을 바라보는 선영이 가장 마음 아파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당장 어떤 방법을 통해 두 사람 관계를 유지해야 할지 방법을 찾을 수 없을 선영이라 굉장히 답답한 하루하루를 보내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진태와의 상황을 오해하는 마리의 상황이 이어지기도 하기 때문에 더욱 정신없고 복잡한 선영이 될 것 같은데요. 과연 선영이 언제쯤에나 웃을 수 있게 될지 해당 상황이 너무나 기다려지네요. 그리고 결국 자신을 만나주지 않는 우창을 찾아 마당집으로 온 여진을 볼 수 있었죠. 도대체 우창과 여진의 전개는 왜 이어지지 않을까 궁금하기도 했었는데 드디어 등장해 조금 반가웠던 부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렇게 등장한 여진은 우창에게 마지막 이별을 고하기도 했죠. 그리고는 선영과도 대화를 하고 떠난 여진의 상황을 볼 수 있었는데 뜬금없이 갑자기 등장한 느낌이 있기도 해서 아마 우창과 선영의 전개를 다시금 이어가기 위해 여진과 우창의 상황을 정리하려 한 작가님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때문에 곧 선영과 우창의 상황도 이어질 것 같아 보이는데요. 이번에 수지와 방을 바꿀 것 같아 보이는 우창의 상황이 등장하기도 해서 아마 그 부분과 관련된 어떤 사건으로 다시 진행이 될 우창과 선영의 전개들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창과의 전개를 이어갈 수나 있을까 싶을 정도로 다른 상황들 때문에 바쁜 선영이죠. 아마도 이것저것 너무 힘들어하는 선영을 위로해주는 상황에서 다시금 우창을 다르게 보는 선영이 될 것 같고, 그렇게 그 두 사람의 관계를 돕는 수지의 상황이 이어지며 이전과는 달리 더욱 가까워지는 선영과 우창이 되지 않을까? 결국에는 좋은 결말을 맞이하게 될 두 사람이 될 것 같아 기대가 되기도 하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을 과연 마당집 가족들이 반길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사실 두 사람이 부부가 된다고 한들 아무 문제가 없다는 것을 가족들 모두가 다 알고 있는 상황이니 모두가 반겨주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 싶고, 아라에게는 진짜 엄마 아빠가 되는 상황이기도 해서 아라가 그 상황을 가장 좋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그때쯤에는 진짜 가족을 만나게 될 아라의 전개도 이어질 것 같은데요. 과연 귀염둥이 아라의 마지막 전개는 어떤 상황으로 이어지게 될지, 과연 가족들과 함께 마당집을 떠나는 결말이 될지, 막둥이 아라의 전개도 기대가 되네요. 여러분들은 어떤 내용들을 기대하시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